네, 안녕하세요. 팔월 이십칠일 미주알GO주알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아, 제 옆에는 아, 장우석 부사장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미주미의 장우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네, 그리고 캐나다에서 저희를 기다리고 계시는 이항영 위원입니다.
음, 네.
위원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이영입니다.
네, 예. 아로아, 아로아 계시는, 예, 우리 이항, <laughs> 오타와, 오타와, 예, 예, 계시는 이항영 위원님.
아로아. 아, 오타와.
예, 일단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오늘 아침부터 갑자기 날씨가 약간은 선선해진 느낌이 있었다. 맞죠?
아, 그렇죠. 맞습니다.
약간 있기 때문에 구월이 되면은 사실 뭐 더위가 안 되겠죠. 그렇죠?
아니, 뭐, 팍, 푹 꺼지진 않겠지만 그래도 열대야가 물러난 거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열대야는, 아, 열대야 끝나는 거 아직 안 끝났습니까? 지속됩니까?
어, 이제 끝난 거 아닌가? 열대야.
하여간 이제 더운 거 조금만 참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어, 일단 뉴욕 증시 같은 경우에는 어제 이제 그 트럼프의 만행이 <laughs> 만행, 만행 정도 아닌가요?
아, 만행이요? 아, 만행입니까? <laughs> 만행. 아, 아, 예, 예.
그래서 이제 연준위원 그 누구였더라?
네. 리사 쿡 이사.
아, 아, 리- 아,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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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리사쿡 이사를 해임하고 그러면서 시장이 좀 하락했다가 그래도 엔비디아 실적 기대감 때문인지 장이 상승하면서 마감했습니다.
예, 그랬죠. 음, 음. 예, 예. 올라왔죠. 올라왔는데 리사쿡 연준 이사를 해임하고자 하는 내용이 너무 뻔하다 보니까 사실 이제 금리 인하 위함, 위함이 아니겠습니까?
네네.
속이 보이기 때문에 조금 시장이 불안했는데 개인적으로 리사쿡 연준 이사를 해임이 될까?
네네.
법적으로 해임이 안 되거든요.
아, 그래요?
해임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이게 시장에 약간의 나쁜 얘기뿐이지 못, 못해요. 못하면 자꾸 해봤자 손해보는 거 우리 투자자 아닙니까? 저는 이해가 안 되고 있고 혹시만 한다고 그러면 제가 볼 때는 트럼프가 끝나고 그만둘 때 법적인 소송이 끝나지 않을까 싶기 때문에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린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당장 엔비디아는 내일이기 때문에 다시 올라온 거 보면 나쁘지 않았지만 하여간 연준은 연준 리사 쿡 이사는 좀 해임이 어려워 보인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 위원님 해임 어렵죠?
네네. 음, 네네.
저는 뭐 그, 그 많은 분들이 오늘 그런 그 걱정들을 많이 하셨고 주식시장에도 초반에는 미국 시장 초반에는 좀 흔들거림이 있었지만 트럼프, 저는 하여튼 기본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하는 모든 그런 즉흥적인 얘기 이런 것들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뭐 관심이 없습니다, 솔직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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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맞아요. 예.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숫자만 보자 그런 초지를 가는 생각을 갖고 있죠.
음, 음, 음. 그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그 트럼프 아까 말씀하신 만행 말씀하셨는데 그런 게 수많은 내용이 나오지만 그런 거를 왜 제지 못할까? 다른 분. 아니 왜냐면 비판도 하고 좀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네, 맞습니다.
근데 본인이 너무 하고 싶은 대로 하다 보니까 지금 통제 불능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 뭐
근데 그러니까 금리 인하를 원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오히려 지금 이제 그 이 트럼프의 이 행동 자체가 반갑지 않을까요?
예, 예. 예. 음. 음. 금리 인하하고 그런데 연준이 갖고 있는 책무를 생각하시면 경제를 지탱하는 거기 때문에 그럼 만약에 트럼프 반대로 움직이는 연준이 들어오게 되면 결국 트럼프가 조정하는 단체가 아니겠습니까?
음, 아, 물론 그렇긴 하지만은 네네.
예, 예, 예. 그러면 독립성이 훼손되기 때문에 저는 아니라고 보고 있고 사실 이것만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대부분 모든 어떤 나라, 나와의, 나라의 협상에서 뭔가 그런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약간의 좀 만행이 맞는 것 같아요.
음,
제가 볼 때는. 예, 만행이 맞는 것 같고 다만 이제 오늘은 엔비디아 어닝이 중요한 거니까 예, 가볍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네.
네.
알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어, heatmap 한번 살펴보겠는데 heatmap은 어, 어제와 전혀 좀 다른 모습이지 않은가 싶습니다.
네. 예. 예, 예, 예.
그 중에서 일라일리도 상승을 했거든요.
오늘은 예, 예. 네. 오포글리프론 먹는 알약이 또 결과가 좋았죠.
네네.
올라가는 모습이 나왔고, 어, 일단 엔비디아는 좋았으니까 보고, 근데 팔런텍 오랜만에 반등을 했고요.
네. 네네.
어, 산업재 금융이 어제 올라왔는데 산업재 금융이 올라왔다는 건 경기가 좀 좋아지는 걸 얘기하는 겁니까? 혹시 위원님?
어, 기본적으로 이제 금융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그런 것들이 있겠고요.
예, 예, 예. 음, 음, 예, 예.
산업체는 약간 또 특이한 게 있을 수 있었죠. 그 우리나라에서 그런 관심이 없- 없으신데 인텔에 대해서 이제 어, 지분 십 퍼센트, 뭐 그게 뭐 경영권은 없고 뭐 그 뭐 한다는 건데 이제 그런 것들이 다양한 산업에 추구한다면서 하는 거가 오늘 또 뜬금없이 그 방위 산업에 대한 지분을 차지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지금요.
음, 네, 음, 예, 그렇죠.
어,
방산주.
그러면서 이런 것들이 오늘 알티엑스 이런 거 사상 최고가고 제너럴 일렉트릭 지이도 지금 사상
예, 예, 음,
지이.
음, 음, 음.
최고가 그냥 붙어 있고 뭐 이러면서 지금 흔히 얘기해서 아이티에이 아시잖아요.
네, 예. 음, 네, 예.
미국 우주항공 방위산업이 지수 자체가 사상 최고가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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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이티에프 자체가.
야, 인텔에서 또, 어, 방위 기업까지 지분 인수한다는 거 하고 있는데 하여간 뭐 주가 올라갔으니 기분 좋겠지만 약간의 좀 어제 같은 경우 또 한 가지 한국이 또 보잉에서 비행기를 또 엄청 구매했지 않습니까?
네네, 그렇죠.
한, 어, 몇 대였더라? 백 대가 넘어갔죠.
네, 그렇게,
넘, 그러니까 당연히 주가 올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일단은 엔비디아 어닝이 중요한데 일단 오늘까지 올랐기 때문에 실적 기대감이 있는 게 아닌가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다음 소식은 저희가 앞서서 얘기를 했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리사쿡 해- 연준 이사를 해임한다, 해임해야겠다, 뭐 그런 얘기를 한 건데.
네. 음. 음, 네. 네, 해야겠다. 예, 예. 이미 해임서가를 보냈는데 법적으로 해임이 안 되는 거니까 약간의 좀 떠 있는 상황이고 다만 이제 만약에 연, 그 리사쿡 연준 이사가 만약에 그 모기지 관련 사기가 있다 그러면 사기죄로 기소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음,
굳이 연준 이, 이 이사직을 왜 그만둬야 될까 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잘못된 부분을 하시고 그건 깜빵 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본다는 거 말씀드리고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엔비디아 어닝이기 때문에 약간의 시장이 약간 이거는 좀 장기적으로 본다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예.
아, 그리고 어제 밤에 발표된 칠월 소비자 신뢰지수 예상치가 어, 생각보다 많이 나왔습니다.
네. 어우. 어, 이 지표가 잘 나와요, 지금.
네네.
잘 나오고 있고 하지만 옆에 있는 일자리 구하는 게 좀 어렵다고 하고 있는데 근데 위원님 보시면 이게 지표가 안 좋았다가 갑자기 지금 후반기에 좋아집니다.
하반기에?
제가 그 엊그저께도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가장 중요한 것, 이 업계에서 중요한 거가 아이에스엠 제조업 피엠아이를 기다리고 있거든요.
예. 예, 예.
네네.
근데 먼저 나온 에스앤피 글로벌 피엠아이, 제조업 피엠아이가 좀 상당히 좋게 나왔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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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삼십
네,
예,
몇 개 만에 최고치가
맞습니다.
잘 나왔죠. 잘 나왔죠. 잘 나왔죠.
나왔잖아요.
예.
거기다 이제 금리가 내려가고 그러다 보니 그거 두 개가 맞춰지면 잠정적인 지디피가 또 상당히 좋게 나오고 있거든요, 지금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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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보시면 계속 말씀드리지만 그 뭐 말씀하셨잖아요. 리사쿠가 됐건 누가 됐건 하고 뭐 트- 트럼프가 어떻게 하건 뭐 데모를 하고 어떻게 하고 지금 우리, 우리 별로 뉴스에 관심이 없죠.
음, 음, 음. 음, 네, 예. 음, 음. 음, 음.
지금 각 주 방위군이 몰려들어서 뭐 난리 났잖아요, 지금요.
네, 예, 예, 예.
우리는 별로 관심이 없으니까 안 보시지만 그렇지만 중요한 거는 전 부사장님 말씀하신 거에 명언이 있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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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주식, 주식은 결국 자본주의는 결국 이익의 변수잖아요.
음, 네, 예. 음. 음, 네, 예, 예, 예.
금리가 내려가는 추세를 볼 것 같고 이익이 증가하고 있는데 다른 것들은 모두 한마디로 한국말로는 소음, 영어로 보면 노이즈죠.
음. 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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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라고 좀 보시면 되고, 한 가지 좀 의아한 것은 일자리가 구하기 어렵대요.
음, 네네.
예, 사 년 만에 최고치인데 좋지 않았나 싶은데 일자리 구하기 어렵다는 것도 나와서 일단은 반반 정도, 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네.
아, 그리고 이제 S&P500 지수 이제 편입 발표됐잖아요.
음, 네.
어떻게 된지.
비정기 편입인데요.
네.
이번에도 로빈후드가 안 됐죠. 이거 로빈후드는 아예 안 되는 거 아닌가 싶어요.
아,
이 정도면. <laughs> 네, 보게 되면 인터랙티브 브로커즈라는 기업인데 요건 혹시 위원님, 요게 그 증권사 플랫폼이죠? 요 기업이?
그러니까 증권사 플랫폼이죠.
예.
또 비슷한 건데 이번에 또 그 들어갔고요.
예, 예, 예. 음, 음.
로빈후드 쓴 거 일 년 동안 지금 된다 된다 하고 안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이거 안 되고, 예, 예.
뒤에 있던 애들이 다 올라갔는데 하여튼 로빈후드 지금, 지금 런업 중에서 가장 시가총액 상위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언젠가 뭐 들어가겠죠.
예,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들어갈 수밖에 없는 기업인데 안 들어가고 있고 월그린 부츠 얼라이언스가 인수되면서 들어간 거기 때문에 어, 구월 십구일 날 정기 때 보자. 예, 정기 때 보면은 될까요, 위원님? 로빈후드?
저는 뭐 기본적으로 관심이 없습니다.
<laughs>
들어가는 걸 벌- 발표하고 나서 봐도 되겠고, 기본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천구백구십 년대 말까지는 발표 전후에 주가 많이 움직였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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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발표, 직전 발표하고 편입될 때가 많이 올랐고, 또 이천 년에서 이천십 년까지 올라갔는데, 이천이십 년 이후에는 이천십 년 이후부터 최근 한 십 년은 큰 영향이 없었습니다.
예, 예, 음, 네, 음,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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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실제로 보면. 근데 다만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딱 두 종목을 기억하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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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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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테슬라랑 팔란티어. 그 외에는 통계적으로 보면 큰 의미는 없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오늘 장, 마, 오늘 저녁에 그 장 마감하고 실적 발, 예, 아침에 발표된 몽고유랑, 아, 몽고디비랑 옥타, 그 다음에 피비에이치.
예, 예. 아니, 아침에 끝난 거. 예. 보니까, 예, 몽고디비, 몽고디비, 예, 예, 예. 일단 데이터 모니터링 하는 게 몽고디비는 이피에스 매출을 모두 비트했기 때문에 주가 올라가고 있는데 주가가, 주가가 무려 이십팔 퍼센트 급등. 혹시 지금도 그렇게 올라갑니까?
우와.
엠디비인데 심볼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어, 한번 찾아보시겠습니다. 아니, 이게 실적이 이렇게 잘 나왔습니까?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피브이에이치 역시 모두 비트했고요. 주가 올라가고 있다는 걸 설명드리고, 옥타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오늘 나왔던 시장은 전부 좋은데, 위원님? 다 좋았죠?
그러니까 상당히 좋게 나왔고, 그 지금 의외로 뭐 또 소프트웨어가 안 된다 안 된다 얘기하는데 소프트웨어 기업들이 또 실제 좋게 나온 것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음, 음, 음. 네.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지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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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깜짝 실적이 나오기 때문에 늘 말씀드리지만 마음을 좀 겸허하게 비우시면 되겠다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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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몽고디비
몽고디비는 지금 시간에서 삼십 퍼센트 마감입니다.
시간에서 어? 상한가요? 어, 상한가로 갔다?
상한가입니다.
와, 그 정도 실적을 보여줬다. 이피에스가 원래 예상치가 영 점 육육이었는데 일 달러니까 높은 거 맞는 것 같은데 너무 주가가 셉니다. 그래서 일단은 높이 올라가고 있고, 어, 옥타는 아이디 인증 관련 소프트웨어 갖고 있는 기업인데 이것도 주가 올라가죠.
네네.
옥타도.
네네네.
옥타까지 보시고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오늘, 어, 실적 나온 기업이 워낙 저, 좋았기 때문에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다시 올라가는 게 아닌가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음. 옥타도 시간외로 육 점 육 퍼, 육 점 영육 퍼센트 올라갔네요.
육 점 육 퍼센트, 어, 영육 퍼센트 올라갑니다. 다 올라가니까 기분 좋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 이제 잠시만요.
네.
이제 수-, 국채 수익률이랑 미국 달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국제 수익률. 국제 수익률은 사 점 일육오 퍼센트 약간 빠지고 있는데, 뭐 만약에 리사쿡 연준 이사를 계속 해임하려고 하면 좀 금리가 튀지 않을까 싶은 거 나중에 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네.
달러 역시 조금 내려왔는데 혹시 원 달러, 달러 원 얼마입니까?
네, 지금 천삼백구십육 점 일 원입니다.
어, 천사백 원에 딱 붙어있는 그런 모습 보이고 있네요.
네네.
어, 만만치 않은 환율인데 예.
내일, 그러니까 오늘 저녁에 어떻게 천사백 원에 찍지 않을까.
<laughs> 왜요? <laughs> 아, 근데 뭐 그, 그럴 수도 있죠. 그럴 수 있는데 지난번 한번 잠깐 찍었다가 내려왔죠.
네, 찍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요. 예, 찍었다 내려왔어가지고.
예, 내려왔기 때문에 상당히 좀 많이 은근히 올라왔기 때문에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어, 그러면 오늘 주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어, 이 분기에 헤지펀드에서 이제 보유 중인 포트폴리오 종목 탑 오십을 준비해 주셨는데요.
네, 종목. 예, 예, 예. 예, 볼 건데요. 일단 헤지펀드가 뭘 보였는지 보시면 아마 투자에 도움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볼 건데 혹시 테슬라가 몇 위인지 궁금하시지 않겠습니까?
음, 아, 테슬라.
예, 미리 정답 말씀을 드리면 오십 위 중에 삼십일 위였다.
아, 중간쯤이네요.
중간쯤이죠.
네.
혹시 그런, 혹시 위원님, 테슬라가 우리 서학개미의 최애 종목이었잖아요, 한때.
네. 그랬었죠, 그랬었죠. 네.
지금 삼십일 등을 하고 있는 테슬라의 그런 어떤 시사점 뭐 있습니까? 예, 예.
기본적으로 그 우리나라 개인 투자가들은 한두 종목에 집중해서 보시는 경향이 있잖아요. 근데 미국 헤지펀드는 물론 지수를 하는 보수적 투자 뭐 약간 다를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수많은 변수, 수많은 종목들을 보고 있고 거기다 롱 숏 다 겸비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같이 롱 위주로 한두 종목만 하는 것과는 많이 다를 수밖에 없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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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예, 예. 음, 음, 그렇죠. 그리고 또 한 가지가 그 서학개미 순위에서 어느 순간부터 테슬라가 안 보이더라고요.
음, 네네.
안 보이잖아요, 위원님. 안 보이는 거니까 혹시 그 실적에 부진한 부분은 이미 이제 거기에 좀 많은 분들이 피곤하신가? 이런 감도 있, 있는 것 같아요, 지금.
테슬라 엄청 좋아하시는 분의 상당 부분이 이제 또 팔란티어로 갔고 또 팔란티어 또 신다 하니까 또 그다음에 또 수많은 최근에 상장된 거로 많이 갔잖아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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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약간 차이가 많이 있죠.
음, 음, 음. 라고 보시고 헤지펀드의 수익률 같이 볼 건데요. 헤지펀드가 올해 수익률이 팔 점 영 퍼센트. 어떻습니까? 좋았습니까? 좋았나요, 위원님? 팔 점 영 퍼센트?
지, 지수보다 약간 못, 못 미치는 느낌이 나죠.
예, 못했죠. 근데 보니까 혹시 위원님 롱숏 전략을 썼는데 롱숏이 약간의 수익이 좀 줄는 전략 아닙니까?
어, 꼭 그렇지 않죠. 그 롱도 벗고 숏도 벌고 뭐 벌면 그렇지만 항상 보면 장기적으로 보면 이게 꼭 그 중에 한, 한두 명, 삼, 사 퍼센트 크게 벌겠지만 대부분은 지수보다 못한 경우가 많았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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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음, 음.
그래서 바로 그런 거를 강하게 비판한 사람이 워렌 버핏 아닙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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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런데 제가 볼 때 헤지펀드에 이런 롱숏 전략을 쓴 이유가 걱정도 반, 기대도 반이었, 반이 아니었나 싶은데 만약에 숏이 없었으면은 더 수익이 좋아진 거 아니었, 아니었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보고 있는 헤지펀드는 약간의 그 트럼프 관세에 의한 나쁜 것도 보는 게 아닌가라고 본다는 거 말씀드리고 어쨌거나 지수 적기 때문에 지수에 지면 또 버핏한테 또 한번 욕먹을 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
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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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듣겠죠?
아, 한, 한 소리 핀잔 듣죠.
아, 예, 예, 그렇죠.
열심히 돈 내고 열심히 비싼 돈 냈는데 지수보다 못했다.
예, 예, 그렇죠.
아니, 핀잔 듣죠.
예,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예, 예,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헤지펀드 보유 종목들 이제 좀 살펴보겠습니다.
일 등부터 십 등까지인데요. 아, 일 등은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이 등 엔비디아, 다음이 메타, 그 다음에 아마존, 알파벳, 그 다음에 티에스엠씨, 브로드컴, 애플, 캐피탈 원이 있고 마스터카드가 있는데 여기에 위원님 캐피탈 원이 올라왔어요.
음, 아마존.
캐피탈 원이. 약간의 예, 빅테크가 아니잖아요, 이건.
그렇죠. 예. 캐피탈, 네, 그렇죠.
예, 예,
캐피탈 원은 금융주 쪽에서도 많은 상다, 상, 은근히 어, 기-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그런 주식으로 보셔야 되겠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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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성장주가 아니잖아요. 아이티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캐피탈 원은 상당히 성장성이 있는 금융업종으로 보는 사람들이 꽤 있죠.
아니잖아요. 예, 예, 예. 예.
왜냐하면 캐피탈 원 좀 나중에 저희가 많이 스터디해 보신 분 없지만 캐피탈 원은 이게 성장성도 높고요.
음,
또 흔히 얘기해서 알오이나 이런 것도 상당히 높게 나옵니다.
음,
지금 이 회사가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이게 금융 솔루션인데 카드도 있기 때문에 많이 쓰는 건 맞는데 약간의 캐피탈을 원하면 약간 생소한 이름이기 때문에 보신 분들 의아할 것 같은데 이게 구 위였습니다.
네네. 음.
구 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그다음에 또, 어, 엔비디아가 일 등을 못했네요. 아쉬운 건 위원님. 예, 예.
네네, 네.
그렇고, 어,
엔비디아는 전통적으로 지금 전체, 전체적으로 보면 비- 비중이 under-owned 된 대표 주식입니다, 지금요.
음, 어, 예.
보통 칠 퍼센트 정도가 지금 어, 에스앤피에 차지하잖아요, 지금요.
네네네네네, 예.
칠 퍼센트 마이크로 조금 적은데, 지금 보시면 딱 보더라도 엔비디아가 마이크로소프트 적게 나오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엔비디아는 지금 전체에서 아마 그, 그 지수 대비 삼 퍼센트 포인트 정도 적게 갖고 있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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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지금 오히려 엔비디아는 실적도 좋게 나오고 만에 하나에 내일이요.
음. 음. 예, 예, 예.
상당히 강한 흐름을 만약에 주가 올라간다 그러면, 그리고 실제로 상관 주가는 떨어질 수도 있지만, 어, 강력한 젠, 젠슨황의 또, 어, 이, 뭐 자랑스러운 뭐 그런 큰 폭으로 올라간다 그러면 제일 곤혹스러울 사람들이 헤지펀드죠.
음, 음, 음. 아, 헤지펀드다. 해서 일단은 일 등부터 오 등까지 보면 뭐 마소부터 엔비디아가 쭉 이어지고 있는 요 기업들이 보면 인공지능 관련주가 맞죠, 위원님?
음.
아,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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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가장 수혜보는 기업으로 구성했고 육 위의 티에스엠씨는 이거는 좀 약간의 너무 뜬금없는 거 아닙니까? 바로 육 위 올라온 거?
뜬, 뜬금없다, 어, 어, 없다고 볼 수는 없죠.
티에스엠씨가? <laughs> 예.
왜냐하면 그 탑 상위권에 있는 거고 지금 지금 대만을 대표하는 주자고 어찌됐건 티에스엠씨가 만약 없다고 생각하면 엔비디아 물건 다 누가 만들어줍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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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근데 티에스엠씨가 약간의 그 우리끼리 얘기지만 지정학 리스크는 좀 있죠, 이 기업이.
저- 그거는 전 뭐 있게 없다고 할 수는 없지만 항상 보면 외국 사람들은 한국에 항상 전쟁 난다 그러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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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네, 네. 그렇죠.
외국 사람 보면 삼성전자도 지정학적 리스크가 있다고 하면 우리는 이해를 못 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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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만 사람한테 물어보면 대만 사람들이 지정학적 위기가 뭔지도 모를걸요.
음, 예. <laughs> 예, 그렇습니다. 정정하게 되면 일 등, 칠 등까지 모두 인공지능 관련주이기 때문에
네.
네네.
인공지능에 대한 관심이 큰 걸로 보인다는 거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나머지 이제 순위들을 좀 살펴볼까요?
예, 나머지, 나머지인데 아까 했던 빨간색 친 기업 테슬라가 삼십일 등에 랭크가 돼 있고요. 쭉 종목이 많은데 되게 많은데 사실은 이런 어떤 정해진 기준 없이 거의 종목이 다 들어와 있어요.
네.
지금 모든 산업, 산업위원님.
네네.
예, 그러니까 이건 제가 볼 때는 약간의 짬뽕 같이 돼 있는데 어찌 보게 되면 이들이 추구하는 바가 소수 몇 종을 투자하는 게 아니고 약간 분산을 추구한 게 아닌가 싶은데 마, 맞지 않습니까?
맞죠. 어, 그- 다만 지수만큼의 벤치마크 지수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 개인과 달리 일정 수준 분산 투자할 수밖에 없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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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해서 보게 되면 십일 등이 비스트라, 십이 등이 탈레 에너지, 십삼 등 비자카드가 있고요. 그 다음이 우버가 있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이게 솜, 그 에스지아이, 심볼이 에스지아이인데 이게 아마 매트리스 만드는 기업인데 혹시 매트리스 만드는 기업이 이렇게 잘 나갑니까? 주가가? 올해 주가 좋더라고요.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좋고 그 다음에 또 보게 되면 참고로 보게 되면 앱러빈도 보이고요. 팔란티어가 보이고 있는데 어찌됐건 간에 아까 얘기했듯이 모든 종목을 담아서 약간 분산한 게 아닌가 보여주고 있고 넘어가게 되면 결국 업종, 아, 산업에 대한 부분인데 뭐 다섯 개 종목은 미디어 서비스가 포함되어 있고 네 개 종목은 종합 소매업이 포함되어 있고 쭉 있는데 쉽게 가면 그냥 모든 걸 다 넣은 약간의 분산을 추구한 게 아닌가 본다는 거.
네.
예, 맞죠, 이님?
음, 분산 투자.
예. 예, 예.
맞죠, 맞죠. 네.
그리고 삼 위, 저 이 등 이 두 개 종목 보유한 것도 뭐 반도체, 하드웨어, 또 뭐 엔터테인먼트, 신발 다 포함됐기 때문에 어찌 보면 지수 전체를 한 게 아닌가 본다는 거.
음. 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 판단할 게 뭐냐면 결론적으로 우리 서학개미는 딱 찍은 종목을 사서 매수하겠지만 이 헤지펀드는 약간의 종목을 많이 보유한 다음에 분산을 추구한 게 아닌가 정도 본다는 거.
분산. 네.
혹시 만약에 혹시 저희 여러분들 보시는 분 중에 소수 몇 종목에 집중하신 분들은 좀 분산이 필요해 보이는 게 하반기 전략이니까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보게 되면 너무 코인 관련주 너무 매몰된 게 아닌가 싶어요. 제가 볼 때.
네네.
좀 분산하시라고 다 조언 드리는 거니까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 오늘 저녁에 또 발표되는 중요한 실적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예. 오늘요?
네.
어마어마한 실적이 있죠. 엔비디아, 엔비디아가 있죠.
뭡니까?
엔비디아.
아, 그렇군요.
<laughs> 엔비디아 보시면 되는데 엔비디아 뭐 그 이거를 나쁘게 보실 분은 없겠지만 사실은 이제 이 서프라이즈의 폭인데 이게 높지 않으면 약간 걱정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위원님.
네.
그죠? 이 폭이. 예.
네, 그렇죠. 예.
라고 보시고 참고로 이피에스는 일 점 공일 달러, 매출은 삼백육십억 달러이기 때문에 그걸 일단 비트하는 게 중요해 보이고 더 크게 얼마나 비트하냐가 중요해 보이기 때문에 꼭 한번 보시면 좋은데 아마 내일 새벽에 나오고 저거 다루겠죠.
네네. 오. 네네. 네, 나오겠죠.
예.
그러면 내일, 내일은 예고편이
예고 엔비디아 집중 분석이죠. 뭐 어, 분석이고 아마 지금 이제 제가 우려하는 게 엔비디아 혼자 몸이 아니거든요.
집중 분석. 예, 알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일단 그 수많은 기업들을 먹어 살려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못 나오면, 만에 하나 못 나오면 이건 장에 거의 폭락에 가까운 하락이 있을 것이다.
그렇죠. 저희 엔비디아 잘못 나오면 저희 국내 주식에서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그렇고
예, 예. 예. 어, 예. 그 몇 종목, 소수 몇 종목이잖아요.
그래서 소수 몇 종목들이
어, 어. 아, 시총이 크네, 그게. 어, 크군요.
그렇죠.
어, 그러면
그러니까 국내장도 영향이 갈 겁니다.
글로벌 증시 전체를 흔드는 그런 요인이 되겠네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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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됩니까?
안 됩니다. 좋게 나, 좋게 나와야 됩니다.
예. 다시 한번 여러분 이피에스가 일 점 공일, 매출 사백육십 원이니까 기억하시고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네.
그러면 그 외에 다른 실적들은 없, 없을까요?
어, 아베크롬비 피치는 가볍게 보시고 콜스 백화점 보시고 윌리엄 소노바 보시고 크라우드스트라이크가 되게 중요해 보이는데 예전에 요즘에 보안 기업이 별로 안 좋죠, 위원님.
한번 봐주시죠. 네.
사이버 보안 기업들.
뭐 안 좋았는데 또 의외로 좋게 나온 발표도 있기 때문에 뭐 크게 뭐 좀 이렇게 중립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하나 여기 빠진 거 스노우플레이크 같은 실적 발표거든요.
예. 예, 예, 예. 음, 음. 네. 어, 스노우플레이크도
아,
그 부분도 한번
있어.
네, 그렇죠.
어, 어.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스노우플레이크까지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가장 중요한 기업은 엔비디아니까요. 예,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어, 저희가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인데 아까 부사장님께서 얘기하셨지만 내일은 저희 엔비디아 집중 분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먼저 이항영 위원님 먼저 보내드리겠습니다. 위원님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위원님.
감사합니다.
네. 아, 그리고 저희도 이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